가족의 이면, 조직스토킹 반대, 내부 갈등이 초래하는 충격적 진실. 내부 갈등과 조직 스토킹의 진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일까요? 이는 사회 전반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공동으로 특정 개인을 괴롭히는 형태의 괴롭힘 행위를 의미합니다. 일상적인 모욕과 비난이 넘쳐나는 사회에서 조직 스토킹은 더욱 은밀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피해자의 가족 구성원 중 일부가 조직 스토킹을 반대할 경우 내부에서 발생하는 심각한 갈등입니다. 갈등의 원인, 조직스토킹 반대의 이유. 조직 스토킹을 반대하는 가족 구성원은 여러 가지 이유에서 자신의 입장을 밝힐 수 있습니다. 그 중 하나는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걱정하는 마음입니다. 부당한 괴롭힘을 받는 사람을 사랑하는 가족으로서 그들은 피해자가 겪고 있는 고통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민감한 문제는 종종 내부에서 갈등을 불러일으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의 대립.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낯선 사람들뿐만 아니라 가까운 이들로부터도 괴롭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는 공사장 인부나 택배기사, 심지어는 어린 아이들로부터도 괴롭힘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거리에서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설을 크게 외치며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압박합니다. 이러한 구성원들은 조직의 방해를 위해 모여드는 무리로서 이들은 서로 연결된 일종의 네트워크로 작동합니다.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자신이 겪는 괴롭힘으로 인해 심각한 정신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고립감, 불안, 우울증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괴롭힘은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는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압박감으로 인해 만성질환에 시달리거나 면역력이 저하될 위험이 큽니다. 가해자의 조종 가능성. 흥미로운 점은 가해자로 나서는 이들 또한 스스로 의지하지 않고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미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조직 스토킹을 자행하는 광신도의 위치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